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 공원에 나가보면 70세가 넘은 분들 중 많은 분들이 무릎 운동을 열심히 하십니다. 무릎 굽혔다 펴기를 반복하거나 계단을 오르내리며 땀을 흘리며 이렇게 해야 무릎이 튼튼해진다 라고 믿으시죠. 땀방울이 맺히면서 스스로에게 뿌듯함을 느끼지만 놀랍게도 그 순간 무릎 속에서는 반대로 작은 손상이 차곡차곡 쌓이고 있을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시작한 운동이 오히려 병원 수술대 위로 인도하는 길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믿기시겠습니까? 제가 진료실에서 만나는 환자분들 중 상당수는 이런 이야기로 문을 열곤 합니다. 선생님, 저는 매일 운동을 열심히 했는데 왜 오히려 무릎이 더 아픈 걸까요? 사실 무릎은 70세 이후부터는 구조적으로 크게 달라집니다. 관절 연골은 이미 얇아지고 관절액은 줄어들고 근육의 지지력은 떨어져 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튼튼했던 무릎도 세월 앞에서는 버티기 어려운 것이죠. 그런데도 예전처럼 무리한 운동을 반복한다면 좋은 의도로 시작한 습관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건강을 지키려는 무릎 운동이 오히려 병원비 폭탄이 될 수 있다. 이것은 위협적인 말이 아니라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의 삶에서 반복되는 현실입니다. 중요한 것은 두려움이 아니라 깨달음입니다. 어떻게 하면 무릎을 지키면서도 건강하게 운동할 수 있을지 그 해답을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작은 실천이 건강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왜 70세 이후에 무릎 운동이 역설적으로 건강을 해치고 병원비를 늘리는지, 그리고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 하나씩 풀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평생 들어오신 건강 상식 중 하나는 아마 이런 말일 겁니다. 운동은 많이 할수록 좋다. 젊을 때는 이 말이 어느 정도 맞았습니다. 하지만 70세 이후에는 상황이 전혀 다릅니다. 몸의 회복력은 떨어지고 관절은 이미 수십 년간의 사용으로 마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많이 움직여야 건강하다 라는 믿음만으로 무릎을 혹사하면 오히려 손상은 가속화됩니다. 이것이 바로 선의의 습관이 독이 되는 역설입니다. 제가 만난 한 74세 어르신은 매일 아파트 계단을 오르내리며 체력을 기르려 했습니다. 이분은 운동을 멈추면 늙는 거다 라는 말을 늘 되뇌셨죠. 그런데 몇 달이 지나자 무릎에 심한 통증이 생겼고 결국 MRI를 찍어보니 반월상 연골판이 찢어져 있었습니다. 본인은 운동 덕분에 건강을 지킨다라고 확신했지만 실제로는 운동 습관이 병원 수술을 부른 셈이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나이가 들면 근육보다 관절이 먼저 지쳐버리기 때문입니다. 근육은 단련하면 조금씩 회복되지만 이미 약해진 관절 연골은 다시 자라나지 않습니다. 즉, 관절의 손상은 축적만 될 뿐 되돌릴 수 없다는 것이지요. 이 사실을 모른 채 젊을 때 하던 방식을 고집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의학적으로도 의견이 갈립니다. 일부 전문가는 노년기에도 강한 자극이 필요하다 고 주장하지만 임상에서 환자를 매일 만나는 의사로서 제가 보는 현실은 조금 다릅니다. 특히 무릎 관절은 섬세하기 때문에 무리한 운동보다는 별표 별표, 적은 자극 플러스 꾸준함, 별표 별표 이 훨씬 더 효과적이고 안전합니다. 이 부분에서 중요한 깨달음은 이것입니다. 운동을 포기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반드시 해야 합니다. 다만 별표 별표, 무엇을 하느냐, 와 어떻게 하느냐, 별표 별표가 달라져야 합니다. 무릎을 직접 괴롭히는 동작이 아니라 무릎을 지탱하는 근육을 강화하는 방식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좋다 라고 믿었던 무릎 운동이 사실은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앞으로 병원비를 아끼고 수술대에 오르지 않는 첫걸음입니다. 이제 다음 부분에서는 왜 노화가 무릎 구조를 바꾸고 이런 역설을 만들어내는지 그 구체적인 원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왜 무릎이 그렇게 약해질까요? 겉으로 보기엔 예전과 다르지 않은 것 같지만 실제로 무릎 속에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변화가 차곡차곡 일어납니다. 70세가 넘어가면 연골은 얇아지고 관절액은 줄어들며 주변 근육의 힘은 떨어집니다. 젊은 시절 수십 년 동안 사용해온 무릎은 마치 오래된 자동차 타이어처럼 마모가 진행된 상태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설명하는 비유가 있습니다. 무릎 관절은 뼈와 뼈가 직접 부딪히지 않도록 보호하는 완충장치 같은 곳인데 이 완충장치인 연골이 점점 닳아 없어집니다. 연골이 얇아지면 작은 충격에도 뼈끼리 부딪히면서 통증이 생기고 부종과 염증이 쉽게 일어납니다. 게다가 관절액은 마치 기계에 기름을 치는 윤활유 같은 역할을 하는데 노화가 진행되면 분비량이 줄어들어 움직임이 뻣뻣해지고 마찰이 심해집니다. 또 한 가지 간과하기 쉬운 점은 근육의 약화입니다. 허벅지 앞뒤의 대퇴근과 햄스트링이 무릎을 지탱하는 주요 근육인데 나이가 들면 근육량이 급격히 줄어들어 관절에 가해지는 하중을 그대로 받아내야 합니다. 결국 작은 계단 오르기, 무릎 굽히기 같은 동작이 젊은 시절보다 훨씬 큰 손상을 남깁니다. 물론 학계에서는 의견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연구자는 나이가 들어도 강한 자극을 줘야 관절이 살아난다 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임상 현장에서 환자를 직접 보는 저의 경험은 다릅니다. 특히 무릎 관절은 과도한 자극에 취약하기 때문에 지나친 반복 운동은 회복력을 넘어서는 손상을 부릅니다. 실제로 72세의 한 할머니는 매일 100번씩 스쿼트를 하며 건강 비결이라고 자랑하셨습니다.
하지만 몇 달 뒤 무릎이 심하게 붓고 걸음조차 어려워져 병원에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연골 손상과 관절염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운동을 했는데 왜 더 나빠졌을까요? 라는 질문에 저는 조용히 답했습니다. 선생님, 무릎은 근육처럼 단련되는 곳이 아닙니다. 오히려 보호받아야 하는 곳이지요. 이 부분이 바로 역설의 핵심입니다. 무릎을 단련한다고 믿고 하는 운동이 실제로는 무릎을 빠르게 소모시키고 병원비를 늘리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에서는 대표적인 잘못된 운동 습관 중 첫 번째, 바로 스쿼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릎 건강을 위해 많은 분들이 선택하는 대표적인 운동이 있습니다. 바로 스쿼트입니다. 젊은 사람들에게는 하체 근력을 키우고 균형을 잡는 데 큰 도움이 되는 운동이지만 70세 이후의 무릎에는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75세 남성 환자분의 이야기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이분은 TV 건강 프로그램에서 스쿼트는 최고의 전신운동이라는 말을 듣고 하루 200번씩 꾸준히 하셨습니다. 처음 몇 주는 허벅지가 단단해지는 것 같아 뿌듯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무릎이 뻣뻣하고 통증이 생기기 시작했지요. 결국 병원에 오셨을 때는 연골 손상과 퇴행성 관절염이 이미 심각하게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본인은 운동으로 건강을 지켰다고 생각했는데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스쿼트는 무릎을 깊게 굽히며 체중의 상당 부분을 관절에 집중시킵니다. 특히 연골이 얇아지고 관절액이 줄어든 노년기에는 그 압력이 곧바로 손상으로 이어집니다. 허벅지 근육은 어느 정도 강화될 수 있지만 이미 약해진 무릎 관절은 이 하중을 버티기 어렵습니다. 즉, 근육에는 이득이 될지 몰라도 무릎 관절에는 치명적 부담이 되는 것입니다. 학문적으로도 흥미로운 논의가 있습니다. 일부 트레이너들은 노인도 스쿼트를 통해 근육을 강화해야 한다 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의학적 시각에서 보면 무릎 관절의 퇴행은 단순히 근육 강화만으로 막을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오히려 별표 별표, 근육은 강화하되 무릎은 지켜야 한다. 별표는 균형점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집에서나 공원에서 스쿼트를 습관처럼 하고 계신가요? 만약 무릎이 시큰거리거나 계단을 내려갈 때 통증이 있다면 지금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스쿼트가 모든 연령층에 좋은 운동은 아닙니다. 특히 70세 이후에는 무릎 건강을 해치는 최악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환자분께 드린 조언은 단순했습니다. 무릎을 직접 괴롭히는 운동은 줄이고 대신 무릎을 지탱하는 근육을 다른 방법으로 키우세요. 그 이후로 그는 스쿼트 대신 가벼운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를 선택했고 무릎 통증은 점차 줄어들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좋다고 믿었던 습관이 반드시 좋은 것은 아니다. 무릎 건강에 있어서는 특히 그렇습니다. 이제 다음에서는 또 다른 흔한 습관인 과도한 달리기가 왜 병원비 폭탄으로 이어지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노후의 체력을 유지하기 위해 많은 분들이 선택하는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달리기입니다. 공원이나 트랙에서 빠르게 달리는 어르신들을 흔히 볼 수 있지요. 땀을 흘려야 건강해진다, 심장이 튼튼해진다 라는 믿음 때문입니다. 하지만 70세 이후에 무릎에는 달리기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73세의 여성 환자분을 기억합니다. 젊었을 때부터 달리기를 좋아했고 은퇴 후에도 매일 5km씩 달리기를 이어가셨습니다. 본인은 늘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나이 들어도 젊은이 못지않게 달려요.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무릎이 붓고 걷기도 힘들어졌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관절 연골이 심하게 닳아 있었고 결국 인공관절 수술을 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운동이 건강을 지킨다 라고 믿었던 삶이 아이러니하게도 병원비 폭탄으로 이어진 것이지요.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달리기는 체중의 3에서 4배에 해당하는 충격을 무릎에 전달합니다. 젊은 사람에게는 충분히 흡수 가능한 힘이지만 연골이 약해지고 관절액이 줄어든 노인에게는 곧바로 손상으로 쌓입니다. 특히 딱딱한 아스팔트나 시멘트 길 위에서 뛰는 습관은 충격을 배가시켜 무릎을 더 빨리 망가뜨립니다. 물론 일부 연구에서는 달리기가 심혈관계에는 큰 이점이 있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 또한 나이에 따라 다릅니다. 70세 이후에는 심장을 지키려는 달리기가 오히려 무릎을 희생시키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결국 심장은 튼튼해졌는데 무릎이 무너져버리면 삶의 질은 오히려 더 떨어지게 됩니다. 이 대목에서 중요한 사실은 무릎은 소모품이라는 점입니다. 한번 닳아 없어지면 다시 자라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릎을 혹사시키는 달리기는 젊은 시절엔 보약, 노년엔 독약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환자분께 드린 조언은 이렇게 정리됩니다. 달리기를 멈추고 대신 충격이 적은 운동을 선택하세요. 자전거, 수영, 혹은 평지 걷기 같은 방법이 무릎에는 훨씬 안전합니다. 실제로 이분은 수영을 시작한 후 무릎 통증이 현저히 줄었고 수술을 미룰 수 있었습니다. 병원비도 큰 폭으로 줄어들었지요. 이처럼 달리기는 70세 이후에 반드시 피해야 할 대표적인 운동 습관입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많은 분들이 쉬운 운동이라고 착각하는 계단 오르내리기가 왜 무릎에 치명적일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엘리베이터 타지 말고 계단을 오르면 건강에 좋다. 젊었을 때는 맞는 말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70세 이후 특히 무릎 관절이 약해진 상태에서 계단 오르내리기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72세 남성 환자분은 퇴직 후 매일 아파트 15층을 계단으로 오르내리며 체력을 기른다고 자랑하셨습니다.
계단 운동은 최고의 유산소다 라는 말을 듣고 시작한 습관이었죠. 하지만 몇 달 지나지 않아 무릎이 붓고 통증이 심해져 병원에 오셨습니다. MRI 결과는 반월상 연골 손상과 관절염 악화, 결국 수술을 권유해야 했습니다. 좋은 운동이라고 믿었던 것이 현실에서는 병원비 폭탄이 되어 돌아온 겁니다. 왜 그럴까요? 계단을 오를 때는 체중의 4배, 내릴 때는 6에서 7배까지 무릎에 하중이 실립니다. 노화로 연골이 약해진 상태에서는 이 충격이 고스란히 손상으로 쌓입니다. 특히 내려올 때의 충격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젊을 때는 대퇴근과 인대가 충격을 흡수해주지만 70세 이후에는 근육이 약화되어 하중을 받아내지 못합니다. 결과적으로 무릎 관절은 반복된 압박에 손상되고 염증이 생기는 것이죠. 학계에서도 여전히 논란이 있습니다. 일부 연구는 계단 오르기는 심폐지구력을 높이고 근육을 강화한다 고 말합니다. 하지만 실제 임상에서 저는 다른 결과를 더 자주 봅니다. 계단 운동을 꾸준히 하던 어르신들이 결국 관절염으로 고통받으며 찾아오는 경우가 훨씬 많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노력이 문제가 아니라 방법입니다. 운동을 안 하면 늙는다 는 두려움 때문에 무릎을 혹사시키는 것은 지혜로운 선택이 아닙니다. 오히려 무릎을 살리는 방법을 찾는 것이 진짜 장수 비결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운동하지 말라는 뜻은 아닙니다. 운동은 필수입니다. 다만 무릎을 직접 괴롭히는 계단 오르내리기 대신 무릎을 보호하면서도 체력을 기르는 운동을 선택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평지 걷기나 실내 자전거 혹은 수중 운동이 훨씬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입니다. 이제 다음에서는 왜 단순히 무릎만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근육을 강화하는 접근법이 필요하며 이것이 병원비를 아끼는 핵심 비밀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무릎을 직접적으로 혹사시키는 운동이 얼마나 위험한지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무릎을 지키는 올바른 접근은 무엇일까요? 놀랍게도 해답은 무릎 자체가 아니라 무릎 주변의 근육에 있습니다. 무릎은 혼자 존재하지 않습니다. 허벅지 앞쪽의 대퇴사두근, 뒤쪽의 햄스트링, 그리고 엉덩이 근육이 무릎을 지지하고 충격을 흡수해줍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근육들이 빠르게 줄어듭니다. 특히 70세 이후에는 매년 근육량이 급격히 감소하는데 이를 근감소증이라고 부릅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그 하중을 고스란히 무릎 관절이 받게 되고 결국 작은 활동도 큰 손상이 됩니다. 제가 진료했던 76세 여성 환자분은 무릎이 아프다는 이유로 걷기 운동을 중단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움직이지 않으면서 허벅지 근육이 더 약해졌고 몇 달 후에는 작은 계단조차 오르지 못하게 됐습니다. 무릎을 쉬게 하려 했던 선택이 결과적으로 무릎을 더 취약하게 만든 것이지요. 여기서 역설이 있습니다. 무릎 통증을 줄이려면 무릎을 직접 쓰는 운동을 줄이고 대신 무릎 주변 근육을 강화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무릎을 덜 쓰는 것이 무릎 건강에 해가 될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무릎을 살리는 길이 되는 겁니다. 물론 어떤 학자들은 여전히 무릎 자체를 단련해야 한다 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수십 년간 노인을 진료해온 제 경험은 분명합니다. 무릎은 단련하는 곳이 아니라 보호해야 할 곳입니다. 반면 근육은 나이에 상관없이 단련이 가능합니다. 심지어 80세 이후에도 근육 강화 운동을 하면 효과가 나타납니다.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이겁니다. 무릎은 소모품이지만 근육은 재생 자원입니다. 무릎만 고집하지 말고 근육을 키우는 방향으로 눈을 돌리면 수술대에 오르는 일은 훨씬 줄어듭니다. 병원비도 자연스럽게 아껴지지요. 다음에서는 무릎을 보호하면서 근육을 키울 수 있는 첫 번째 안전한 대안, 바로 실내 자전거와 천천히 타는 사이클 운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릎을 직접적으로 혹사하지 않으면서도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자전거 타기, 특히 실내 자전거를 천천히 타는 운동입니다. 겉보기에는 단순해 보이지만 70세 이후 무릎 건강을 지키는 데에는 매우 효과적입니다. 왜 자전거가 좋을까요? 첫째, 충격이 거의 없습니다. 달리기나 계단 오르내리기처럼 무릎에 체중의 수배가 실리지 않고 페달을 밟을 때 부드럽게 원형 운동이 이루어집니다. 덕분에 관절에 가해지는 압박이 크게 줄어듭니다. 둘째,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동시에 강화해줍니다. 이 근육들은 무릎을 안정적으로 지탱하는 가장 중요한 지지대입니다. 제가 기억하는 78세 남성 환자분이 있습니다. 평생 달리기를 즐기셨던 분인데 무릎 통증 때문에 더 이상 달릴 수 없게 되자 우울감까지 생겼습니다. 제가 권해드린 것은 실내 자전거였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앉아서 천천히 페달만 밟는 게 무슨 운동이 되겠어? 라고 의심하셨지만 두 달 뒤 다시 오셨을 때는 얼굴이 환해져 있었습니다. 무릎 통증은 거의 사라졌고 허벅지 근육도 눈에 띄게 단단해졌습니다. 병원비가 줄어드는 게 이렇게 간단할 줄 몰랐습니다. 라는 말까지 하셨지요. 물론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페달을 너무 낮게 설정해 무릎이 과도하게 굽혀지지 않도록 해야 하며 속도를 높여 무리하게 타면 오히려 무릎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별표 별표 핵심은 천천히, 꾸준히입니다. 하루 20에서 30분, 땀이 조금 맺힐 정도로만 해도 충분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은 분명합니다. 운동은 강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무릎을 아프게 하는 잘못된 방향의 운동을 고집하기보다 무릎을 보호하면서도 효과를 내는 방향을 찾는 것이 지혜입니다. 다음에서는 또 다른 훌륭한 대안, 물속에서 걷는 수중운동이 왜 노인의 무릎에 탁월한 해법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릎을 지키면서도 전신 운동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또 다른 훌륭한 방법은 수중보행 운동, 즉 물속에서 걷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단순히 재활치료용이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70세 이후 무릎 건강을 위해서는 최고의 선택 중 하나입니다.
왜 물속 걷기가 좋을까요? 첫째, 부력이 체중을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땅에서 걸을 때는 무릎이 온전히 체중을 받아내야 하지만 물속에서는 체중의 30에서 50%가 가벼워집니다. 따라서 같은 걸음이라도 무릎에 가해지는 하중이 크게 줄어 손상 위험이 낮아집니다. 둘째, 저항 운동 효과가 있습니다. 물의 저항은 근육을 자연스럽게 단련시켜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강화합니다. 결국 무릎은 보호되고 근육은 강해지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생기는 것이죠. 한 75세 여성 환자분은 인공관절 수술을 권유받고도 비용과 두려움 때문에 망설이셨습니다. 제가 권한 방법은 동네 수영장에서의 수중 걷기였습니다. 처음에는 이 나이에 무슨 수영장이냐 며 망설였지만 꾸준히 3개월을 하신 뒤 무릎 통증이 절반 이하로 줄었고 지팡이 없이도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병원비가 줄어든 게 아니라 병원 갈 일이 없어졌습니다. 라는 말씀을 하셨을 때 저 역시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물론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물이 너무 차갑지 않은 곳을 선택해야 하고 미끄러지지 않도록 얕은 곳에서 천천히 걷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처음에는 하루 10분 정도로 시작해 점차 시간을 늘려가는 것이 안전합니다. 학문적으로도 수중운동은 노인의 근육 강화와 관절 보호에 모두 효과적이라는 연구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다만 현실에서는 아직 많이 활용되지 않고 있지요. 여러분이 만약 무릎 때문에 고민하고 있다면 수중운동은 값비싼 수술이나 약물 치료보다 훨씬 더 저렴하고 안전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무릎 운동의 대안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합니다. 무릎 건강은 단순히 운동만으로 지켜지지 않습니다. 식습관, 수면, 스트레스 관리까지 연결된 전체 시스템을 이해해야 진짜로 병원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음에서는 이 건강 생태계의 연결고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릎 건강은 단순히 운동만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제가 수십 년 동안 환자들을 진료하며 느낀 것은 무릎은 몸 전체 건강의 거울이라는 사실입니다. 즉, 운동뿐만 아니라 식습관, 수면, 그리고 정신적 안정이 함께 맞물려야 무릎이 진짜로 보호됩니다. 이것이 바로 건강 생태계의 원리입니다. 첫째, 식습관입니다. 무릎은 연골과 근육, 인대가 서로 협력해야 안정됩니다. 그런데 연골과 근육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것이 단백질과 칼슘, 그리고 비타민 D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식사량이 줄고 고기를 기피하는 경향 때문에 단백질 부족이 쉽게 생깁니다. 제가 만난 80세 여성 환자분은 나는 밥만 먹어도 된다 며 고기를 거의 드시지 않았습니다. 결국 근육량이 크게 줄어 무릎이 몸무게를 버티지 못했고 작은 활동에도 통증이 발생했습니다.
식탁에서의 작은 선택이 결국 병원비를 키운 셈이지요. 둘째, 수면입니다. 많은 분들이 무릎이 아프니 잠을 설치고, 잠을 못 자니 회복이 더디고, 회복이 안 되니 다시 통증이 심해지는 악순환에 빠집니다. 실제로 수면 부족은 염증을 악화시키고 연골세포의 재생력을 떨어뜨립니다. 즉, 무릎 건강은 밤의 숙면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셋째, 정신적 안정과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단순히 마음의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체내 염증을 증가시켜 관절 통증을 심하게 만듭니다. 실제로 우울감이나 불안이 심한 노인 환자일수록 무릎 통증을 더 크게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말씀드립니다. 무릎은 마음과도 연결되어 있다. 고요. 물론 학계에서는 아직 논란이 있습니다. 일부 의사들은 무릎은 단순히 관절 문제일 뿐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수많은 환자들을 직접 보며 느낀 제 결론은 분명합니다. 무릎은 식습관, 수면, 정신건강까지 연결된 시스템의 일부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얻는 교훈은 단순합니다. 무릎은 혼자가 아니다. 무릎 건강을 지키려면 운동뿐 아니라 생활 전체를 함께 바꿔야 합니다. 그래야만 수술대에 오르지 않고 불필요한 병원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음에서는 무릎이 보내는 경고 신호를 어떻게 구별하고 언제 운동을 멈춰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릎은 아플 때마다 우리에게 신호를 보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그 신호를 무시하고 조금만 더 참자 라며 운동을 이어갑니다. 그 결과는 무엇일까요? 결국 수술대에 오르고 병원비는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릎이 보내는 경고 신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날카로운 통증입니다. 단순히 근육이 뻐근한 것과는 다릅니다. 계단을 내려갈 때 무릎 안쪽이나 바깥쪽이 콕콕 찌르는 듯 아프다면 이미 연골 손상이나 관절염이 시작됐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둘째, 붓기와 열감입니다. 무릎이 붓고 따뜻해지는 것은 관절 안에 염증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파스를 붙이고 참으려 합니다. 하지만 염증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손상을 더 빠르게 진행시킵니다. 셋째, 소리입니다. 걷거나 일어날 때 무릎에서 뚝뚝 또는 사각사각 소리가 난다면 단순한 노화 현상일 수도 있지만 반복적으로 이어진다면 관절이 마찰되고 있다는 위험 신호입니다. 넷째, 움직임 제한입니다. 무릎이 잘 안 굽혀지고 앉았다 일어날 때 버거움을 느낀다면 단순한 근육 약화가 아니라 관절 구조 자체가 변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런 신호들을 무시하면 어떻게 될까요? 실제로 70대 후반의 한 남성 환자분은 조금만 더 운동하면 괜찮아지겠지 라며 통증을 참고 계속 걷기 운동을 했습니다.
하지만 몇 달 뒤에는 무릎이 완전히 망가져 인공관절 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는 수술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멈췄다면 이렇게 큰 돈을 쓰지 않았을 텐데. 물론 모든 통증이 다 수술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가벼운 통증은 휴식과 생활습관 교정으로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통증, 붓기, 소리, 움직임 제한 중 하나라도 심해진다면 즉시 멈추고 의사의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그것이 수술을 막고 병원비를 아끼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배운 모든 교훈을 정리하며 무릎을 지키는 것이 곧 지갑을 지키는 길임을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긴 여정을 함께 걸어왔습니다. 처음에 제가 드린 질문을 기억하시나요? 왜 70세 이후 무릎 운동이 건강을 지키는 대신 수술대와 병원비 폭탄으로 이어질까요? 이제 그 답은 분명해졌습니다. 좋다고 믿었던 습관이 언제나 좋은 것은 아니다. 무릎은 단련의 대상이 아니라 보호의 대상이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분들을 통해 배웠습니다. 무릎을 무리하게 혹사시키던 분들은 결국 수술실에서 눈물을 흘렸고, 반대로 무릎을 지키기 위해 습관을 바꾼 분들은 여전히 즐겁게 걷고 계십니다. 74세의 한 여성 환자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전에는 운동을 열심히 해야 건강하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무릎을 아끼는 게 진짜 건강 비결이라는 걸 알았어요. 병원비를 쓰는 대신 매일 가볍게 자전거를 타고 식단을 조금 바꾸며 숙면을 챙기면서 삶이 훨씬 여유로워졌다고 합니다. 여러분, 무릎 건강은 단순히 관절 하나를 지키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곧 삶의 질과 경제적 자유를 동시에 지키는 일입니다. 수술대에 오르지 않는다는 것은 단지 병원비를 아끼는 차원을 넘어 가족과 함께 걷고 손주와 함께 놀며 스스로의 발로 인생을 누릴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인생의 큰 차이를 만듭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십시오. 무릎을 혹사하는 운동 대신 부드럽고 안전한 운동을 선택하세요. 단백질과 비타민이 풍부한 식사를 챙기고 하루 7시간 숙면을 목표로 하세요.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을 편안히 가지는 것도 큰 힘이 됩니다. 이 모든 작은 변화들이 쌓여 여러분의 무릎을 지키고 병원비를 줄이는 가장 확실한 길이 됩니다. 이제 눈을 감고 상상해 보세요. 내년 이맘때 여러분은 수술대가 아닌 공원 벤치에 앉아 손주와 웃으며 대화하고 있습니다. 계단이 두렵지 않고 지팡이가 필요하지 않으며 병원비 걱정도 사라진 삶. 그 시작은 오늘 이 순간의 선택입니다. 지금 시작하시면 내년 이맘때는 전혀 다른 삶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오늘이 그 첫걸음입니다.